안녕하세요, 왁겨입니다. 오늘은 우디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는 행동들을 보여드릴 거예요. 저도 자다가 일어나자마자 카메라를 켜봤는데요. 과연 다람쥐는 아침 샤워를 어떻게 하는지 지켜봅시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부탁드릴게요. 항상 우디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이렇게 손과 발을 핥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음, 사람이라면 세정제라든지 샴푸 같은 거를 사용해서 샤워를 하지만 다람쥐는 그런 걸 사용할 수 없으니까 이렇게 혀에 침을 이용해서 몸 구석구석을 닦는답니다. 보시면 이걸 앞발이라고 해야 되나 손이라고 해야 되나, 아무튼 이 손을 이용해서 침을 묻히고 몸 구석구석에 발라주고 있어요. 샤워하는 행동마저도 빠릿빠릿한 게 참 귀엽죠? 샤워하는 걸 지켜보니까 의외로 디테일하게 씻는 모습이 참 깔끔한 것 같아요. 다람쥐도 깔끔한 동물입니다. 나름 수컷이라고 머리를 세우고 있어요. 역시 남자의 상징은 정수리를 세워야 됩니다. 자존심이 상승하는 걸까요? 배에 있는 털들도 잘 정리해주고요. 잠깐 조니의 소리가 나가지고 우디가 깜짝 놀랐었나봐요. 뒷발도 이렇게 구석구석 잘 핥아주고 있고요. 저도 오늘 지켜보면서 처음 알았는데 다람쥐가 샤워할 때 은근 구석구석 털을 잘 빗는 것 같아요. 빠짐없이 모든 부분을 다 이렇게 핥아주더라고요. 왜 이렇게 씻는 걸까 잠깐 생각을 해봤는데, 이 털 같은 경우에는 눌려 있다 보면 피부병을 유발할 수도 있고 뭐 기생충이나 벌레 같은 게 붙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걸 떨쳐내기 위함이 아닌가 싶어요. 피부병도 예방할 수 있고요. 중요한 건 모든 걸 다 침으로 해결한다는 거죠. 다행히 사람하고 다르게 다람쥐의 침 냄새는 좀 없는 것 같아요. 고양이도 그런 식인가? 아마 다람쥐는 고양이처럼 그 혀에 갈퀴 같은 게 없을 거예요. 고양이는 침보다 이 혀에 있는 갈고리 같은 걸로 털을 빗는 거잖아요. 아무튼 이렇게 우디는 혀랑 앞발을 이용해서 몸 구석구석을 핥아주는데요. 닦았던 곳을 또 닦고 또 닦고 하는 모습을 보면 참 저보다 더 꼼꼼하게 잘 씻는 것 같아요.
처음에는 저렇게 꼬리를 문지르는 거 보고 핥는 거보다 앞니를 닦으려고 꼬리를 이용하는 줄 알았어요. 벅벅 문지르니까요. 근데 가만 지켜보니까 이것도 그냥 핥는 거더라고요. 역시 근접해서 촬영하다 보니까 저도 몰랐던 것들을 새롭게 알게 되네요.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저도 많이 배우고 있답니다. 자꾸 저 발과 발 사이에 보이는 동그란 것이 눈에 띄는데요. 저건 수컷만 가지고 있는 배꼽입니다. 신경 안 쓰셔도 돼요. 아무튼 배꼽입니다. 자꾸 적나라하게 보여주네요. 저만 신경 쓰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. 우디가 매일 저렇게 구석구석 깨끗하게 씻으니까 항상 털이 뽀송뽀송한 상태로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전에도 보면은 음, 배털이나 옆구리 털은 항상 정돈이 잘 돼 있는데 어깨 쪽이랑 뒤통수 쪽 털은 정돈이 잘 안 되어 있어요. 그 이유가 아무래도 어, 자기가 고개를 돌려서 할 수는 없으니까. 조금 뒤에 등이랑은 어떻게 샤워하는지도 보여드릴게요. 살찐 사람들은 저렇게 구석구석 씻는 게 힘들거든요. 우디는 아직 비만은 아닌가 봐요. <laughs> 아, 목욕탕에서 저렇게 벅벅 씻으면 이게 땀인지 물인지 구분 안 갈 정도로 힘들 때가 있어요. 아, 네, 저는 다이어트를 하고 있답니다. 가만 지켜보면 우디도 발톱이 좀 많이 자란 것 같은데 저 발톱 관리는 어떻게 해줘야 될지 고민이에요. 나름 발톱 관리를 한다고 나무 제품들을 많이 넣어놨는데 인터넷에선 그렇게 이제 발톱을 자꾸 움직이다 보면 자연스럽게 갈아진다고 들은 것 같거든요. 근데 음, 우디 발톱이 점점 좀 날카로우면서 길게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. 저러다가 어디 걸려서 부러지기라도 하면 큰일일 것 같은데 걱정이 됩니다. 혹시 알고 계시는 분들은 댓글 부탁드릴게요. 자, 우디가 간단한 이제 정면 샤워는 끝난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등을 밀러 가봐야겠죠? 우디가 어제 먹다 남은 사과 스틱의 흔적인데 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을 타면서 밀어주고 있어요. 스트레칭도 같이 하고요. 아, 처음에 이거 보는데 아, 너무 귀엽더라고요. <laughs> 저렇게 하품하듯이 입을 쫙 벌리면서 문질러주는데 처음에는 이런 동작을 그 톱밥 있는데 이렇게 문지르기도 하고 흙 있는 데서 문지르기도 했는데 요즘에는 여기에 올라와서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슬라이딩 하다가 한번 떨어졌네요. <laughs> 등목을 하다 말고 껍질을 먹고 있어요. 슬라이딩 하다가 거슬렸는지 아니면 배가 고팠는지. 하기야 뭐 자고 일어나면 배가 고플 만도 하죠. 저렇게 자꾸 털을 문지르니까 뭔가 등털도 부들부들해진 것 같죠? 근데 문제는 아까도 얘기했던 뒤통수랑 어깨 쪽 그쪽만 좀 안 돼요. 거기는 어떻게 할 수 없나 봐요. 그래서 흙놀이터나 아니면 톱밥 같은 거를 깔아줘서 뒹굴뒹굴 구르면서 샤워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되는 것 같아요. 자, 몸은 어느 정도 이제 끝이 난 것 같아요. 아직 제가 봤을 때는 어깨랑 등 부분이 살짝 부족한 것 같은데 배랑 허벅지 부분도 털어주고요. 이제 목욕이 끝났으니까 또 한입하러 가야죠. 사람은 주로 커피 우유나 바나나 우유를 먹는데 우디는 피자를 선택했네요. 역시 목욕 후에는 뭔가를 먹어줘야 돼요. 처음에 내가 왜 방황을 하지 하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또 촬영한다고 우디를 계속 따라다녔어요. 아무래도 우디가 편하게 식사를 할 수 있도록 <laughs> 정신없이 도망가죠. 아무튼 우디가 편하게 식사를 할 수 있도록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쳐야겠습니다. 우디도 마침 샤워가 끝난 것 같으니까요. 아무튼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왁겨였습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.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혹시 제보하시고 싶으신 거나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언제든 영상 하단 설명란에 있는 이메일이나 댓글에 남겨주세요. 왁겨였습니다.